방금 뭐야? 아! 아, 깜짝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야. 어야, 카메라. 아이고. 아, 아. 뭐지? 이마에 딱밤을 존나 놓겠다는 소리.
무섭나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이, 솔직히 말해보세요, 선생님.
딱 보니까 귀염상이시네, 귀염상. 아니, 진짜 몇 살이세요?
몇 살처럼 보이나요? 지금 혹시 제 얼굴 보이나요?
아니, 아까 슬쩍 봤어요.
아이, 그 다시 한번 슬쩍쿵 한번 봐보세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와, 안경이 굉장히 멋지시네. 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네네네.
아니, 몇 살처럼 보이세요, 선생님?
<laughs>
안경 벗으라고?
아,
아니, 웃지만 말고 몇 살처럼 보이냐고!
아, 가만히 좀 있어봐요. 얼굴 좀 가만히 있어봐요. 아, 얼굴을 왜 이렇게 움직이세요? 아, 어, 한, 한,
어,
어, 한,
안 되겠다.
32?
아니, 씨, 어디 사냐? <laughs> 라고 할 뻔.
어, 때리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장난이고, <laughs> 당황스럽네.
어, 때리지 마.
안 되겠다. 저 그 게임 전용 비니 있거든요. 그거 좀 쓰고 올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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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으로 접힐 뻔 봤다. 게임 전용 비니가 뭐지? 리얼 약간 저거 쓰시면 나홀로 집에 도둑 되시는 거야.
그 나홀로 도둑 그 느낌으로 해가지고.
어, 어,
어? 야, 반갑습니다. 공항 도둑 아닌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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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왜 나한테만 지랄이냐고, 씨발 새끼야! 라고 할 뻔했는데, 그거 아닙니다.
아, 깜짝이야. 어,
그 선생님 사미라 한번 슬쩍쿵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전 바로 알리로 조질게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뿌리님은 혹시 나이가 실례인데 어떻게 되시나?
저는 몇 살 같나요?
어, 그냥 살짝 그 21살 같이 보여요. 근데 나이는 원래 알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저 22살입니다.
아, 좀 애기네. 말 편하게 할게.
네.
그래.
그래서 몇 살이세요?
24살이다.
에? 24살이요?
애들이 물음표 하잖아요. 24살 맞아요. 어?
갑자기 바뀐 거 아니에요?
아,
농담, 농담라고 할 뻔.
그래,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응?
그렇지.
응? 뭘 민증까? 나 24살 맞아. 98년생 호랑이띠 곽동훈.
진짜예요?
라고 할 뻔이가 아니라 라고 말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나 제라스.
아, 이거 지면 이거 좀 에반 거 알지 우리?
알지, 알지.
그 오빠만 믿어. 캐리해줄게. 응.
네.
그 소대장님이랑 동갑이래.
아! 네?
응?
와, 리얼 한 3배.
<laughs>
아닌가?
아니 좀 에이. 야, 아니 야래. 그 화이팅. 우리 이길 수 있을 거야.
어? 네. 약간 학창 시절 버릇 나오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뭐 내가 애들이 자꾸 그러는데 뭐 학창 시절 때 뭐 담배 피고 아 그 삥 뜯고 막 때리고 그런 거 없어요. 응?
그쵸, 그쵸.
그래 그래 화이팅. 그래 좋았다.
화이팅!
응.
드레이븐 원챔이에요?
아, 저 사미라 지금 most 2. 어.
오.
그래.
우허, 우허.
아니, 에이, 진짜 이거 다이아 4는 캐리 가능해.
당연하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월을 좀 갖고 올게. 월을.
월왕 인정. 갔나? 갔다, 갔다, 갔다. 게임 못하면 반으로 좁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일단 집중할게요, 진짜로.
아, 선생님 별명이 짱구예요?
짱구, 오늘 첫날이지?
아니, 뭘 목숨빵이야, 미친놈들아. 아이, 그, 위협은 안 할 테니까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어?
저는 위협을 하지 않으니까.
네? 알습니다.
아, 죽어도 되고, 져도 되고, 편하게 하세요. 어.
사고 치면 알지?
무빙. 여기 제라스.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뿌리야, 가자. 어.
가자, 가자. 네, 네, 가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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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리는 3렙부터.
오케이. 이거 2렙 때 들어가도 돼.
네.
세나 먼저 노리자, 세나 먼저. 천천히.
봅시다.
풀로 써서 하지 말고 WQ 각 나오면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말 잘 듣네, 이 친구.
갑니다.
어, 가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슬로우, 슬로우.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원래 맞으면서 크는 거거든.
맞죠? 패시브 있잖아.
가자. 아이고. 아, 3렙 때 하자, 그러면 편하게. 어, 그래, 좋아.
인정, 인정.
어, 그래. 너가 자신감이 아직 없구나.
이게 맞지. 거리가 안 돼서.
자, 풀옹 해도 돼.
자.
가자. <laughs> 아니, 좋았어. 어, 과시하기 좋았어.
<laughs>
척추 안 접으니까 쫄지 말고 해. 어, 괜찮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니, 긴장하지 마. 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무 약간, 너무 재촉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내가 미안하다. 말이 좀 많아가지고.
네.
어. 갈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준비됐나요?
기다리자.
아니, 거리가 안 돼.
리신 안 보인다. 리신 안 보인다. <laughs> 아니, 목숨 안 걸렸다고.
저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laughs> 아, 미안해. 해치지 않아요.
네? 여기 와드.
<laughs> 리신 보였다. 이거 프롱하면 바로 가능.
보였다, 보였다.
가자.
가자!
나이스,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지금 잘하고 있어.
괜찮아.
한 번만 물면 돼, 한 번만. 근데 탈진이 있어서 질 수도 있겠다.
거리를 안 줘요.
플래시 써서 하면 돼. 플래시 써서. 풀 WQ. 아, 그냥 제라스 잡아도 되고.
자, 강.
내가 맞았어! 도망가, 뿌리야!
씨발!
도망가! 뿌리야!
나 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죽지 마.
살 수 있어, 뛰어! 뿌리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뿌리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laughs>
아니, 또 설.
아, 좋았어, 좋았어. 까비, 까비.
제가 만약에 사라진다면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왜 그러나?
<laughs>
아니,
준비됐나요?
이게 왜 안 움직여, 이게?
어여!
이게 안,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어여!
야, 미안하다, 이거.
어.
미안하다, 이거.
아, 까비 이거 짤 사라져서 데스노트 간직 중이신가요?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니다고. 진짜 무서워? 진짜? 살짝, 진짜 솔직히 살짝 말해봐.
아, 아니, 조금?
아, 근데 원래 평소에 나를 알았어?
하하하하. 아니요, 방금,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슬쩍, 뭐 하시는 분이지 하고 구경 살짝 했어요. 살짝 무서워서 바로 튀었어요.
그래? 아, 원래는 나라는 사람은 몰랐고?
네.
아, 그래, 그래.
트위치를 잘 안 봐서.
아, 트위치는 잘 안 봐서?
네.
그래. 유튜브도 안 보니?
네. 아, 유튜브는 많이 보는데.
그럼, 그럼 노영진은 알아?
아, 네, 알아요. 샤코타임이요.
<laughs> 샤코타임은 알고. 예, 예. 아, 까비, 까비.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해줄게! 뛰어!
아, 튀어봐! 저 손이 많이 안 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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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떨고 있구나, 너.
네.
야, 내가 꺼져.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나 손도 말이 안 들어요. 나.
장미동풀빠따님 별풍선 5개.
아니, 너 잘못 하나도 없어, 뿌리야.
뭐야, 내 말 들린 거 아니지?
나는 지금 코뚱씨가
아, 리얼.
아니, 너 아니, 나 화 하나도
듀오하자고 했을 때
심장이 안 쉬어져.
안 났어.
코뚱이한다.
나 화 하나도 안 났어.
Yes on.
나 화 하나도 안 났어.
네. 예.
제국은 힘을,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 잘
<laughs>
잉, 미안해. <laughs>
미안해.
렌즈 있어?
아니요, 50초.
그럼 여기다 핑하. 오케이, 오케이.
졌다.
해봐, 해봐.
죽여줘! 나이스!
아, 좋아, 뿌리야, 나이스!
나이스!
뿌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아니, 스킬 없어. 나 스킬 없어. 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무빙.
아!
살았어.
아이고.
리신 온다, 리신 온다. W로 밀어내야 돼.
내가 맞아줄게! 꺼져!
도망가, 도망가. 뿌리야, 살아야 돼. 뿌리야, 살아. 살 수 있어, 넌.
살아, 살아, 살아.
그래. 나이스. 그래, 그래. 뿌리야, 너무 좋았어, 방금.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고, 스킨 되게 귀엽다.
그쵸, 그쵸.
얼마 주고 샀니?
저요? 몰라요. 아, 사달라는 그거예요?
<laughs> 아니, 사달라는 거 아니야. 아니, 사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뻐 보여서 그냥 진짜로.
아. 약간, 너 그거 좋아 보인다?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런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괜찮니?
으으으으으!
야, 미안하다. 잘 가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야, 아니에요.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제가 죄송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실.
아, 내가 애교 이렇게 부리잖아.
<laughs>
해줘. 부탁할게. 케일 누나, 아, 케일 형.
애교.
아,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제발.
애교. 아, 심장 멈출 뻔 같다.
야, 이 씨발 케일아. 아니, 나가면 어떡해.
아!
아, 야, 뿌리야, 그러면 우리 그 bottom에서 그 CS나 우리 오손도손 받아먹자.
<laughs> 갑시다.
한번 누구 잡을까?
가자.
우리 세나 한번 더 잡을까? 너무 맞았으니까.
그럽시다, 그럽시다.
오케이, 오케이. 세나한테 한번 맞춤 서비스 한번 가보자.
가보자.
플래시도 돌았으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이거. 여기서 풀 써서 이렇게 가자. 여기서 풀 써, 여기서 풀 써. 아, 안 된다, 안 된다. 오, 가자, 가자. 가, 가.
가자! 풍 1초.
아, 아까워라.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잘했어 방금.
아, 살리고 싶었는데.
좋았어. 뿌리야 좋았다.
까비.
괜찮아, 괜찮아.
와, 세나랑 사미라 교랑 게이드.
아, 그니까. 아, 진짜 너무 좋았어, 뿌리야. 아니, 자꾸 채팅창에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아주세요.
갈리오가.
뭘 자꾸 제가 뭘 사람을 접어요. 아, 뿌리야 그런 사람 아니다 나.
알죠, 알죠.
사미라님 BJ 아니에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찍혔다.
PD입니다.
아무것도
<laughs>
내 마지막
<laughs>
아, PD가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연인은 날 자기
몰라요. 방송 피지.
아, 네, 그런 거예요. 그 혹시 카카오 티비라고 아시나? <laughs> 아니, 이 친구 지금 내가 트위치에서 방송 안 키니까 몰랭하는 줄 아나 보다.
근데 그런가 봐요.
저 새끼 지금 자꾸 방송 켜달라 그러네. <laughs> 선생님,
다리우스
네.
아,
웨인 그게 누구든 신경 안 써.
진짜 저, 첫인상 어떤가요?
난 내가 알아.
첫인상이요?
아, 그래, 이것만 말해주세요. 제가 노영진보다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근데 약간 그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살짝 그 정도가 아니에요.
뭐가 노영진한테 못 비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번만은 잘 피한다니까.
살짝 이상해요.
이상하다고?
어, 뭐야 저거?
뿌리야 도망가! 뿌리야 도망가! 어, 그래, 그래.
도망가.
어, 도망가. 살 수 있어. 너 살 수 있어.
희망. 바로 내 힘의 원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키응.
어.
희수님 별풍선 5개 코리아.
<laughs>
즉시 팽가.
약간 살면서 처음 접해보는.
아니, 그 상처 줘도 되니까 그냥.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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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플레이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플레이가 이상하다고?
네.
아, 그래, 그래. 어. <laughs>
이제 네 마지막 숨결이 될
첫인상은, 뭔가 싸움 잘하시게 생기셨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게 첫인상이야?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구나.
전혀, 전혀.
소환사분의 게임.
아, 양아치 같다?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런 건 아니고.
그거 아니고
어.
약간 연예인으로 따지면 김종국 느낌?
아, 그런 느낌?
네.
그래, 그래. 아, 그래, 뿌리야 칭찬 줬다. 어.
그쵸, 그쵸.
몇 점 떨어졌어?
21점이요.
그래, 이거 뿌리야 여기다 친추 낭낭하게 넣어놓을게.
저도요.
많이 고생했어.
어, 네.
뿌리야 재밌었어 엄청. 그래 그래.
네.
코뚱이님이랑 듀오 때리지 마세요.
네?
고생했어.
아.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